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일 시장 마무리 됐죠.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 점 사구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투자 매매 동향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외인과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좀 눈여겨 보여진다. 특히나 이 코스피에 이제 외인의 강한 매수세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 주도주인 삼성전자 없이도 충분히 이천팔백 선 뚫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좀 긍정적인 부분 좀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금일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원전과 반도체 그리고 유리기판이 전체적으로 좀 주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대선 직후 단기적으로 이제 매물들이 좀 출회, 출회할 줄 알았으나 틈을 주지 않고 바로 매수세가 강하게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그러면서 이제 상법 개정안을 통한 증시 부양이 적극적인 모습과 그리고 새 정부가 확정이 되면서 정치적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외인들의 적극적인 유입이 좀 눈여겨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전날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삼 대 지수 모두 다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타우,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이 퍼센트가량 하락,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각각 영 점 영육, 영 점 영일 그리고 영 점 삼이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을 했고요. 또 그러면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삼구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전날 미국 에이디피 고용 발, 민간 고용 발표가 나왔죠. 자, 예상치보다 좀 큰 폭으로 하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용 시장의 둔화세가 어느 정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여파로 인해서 국채 금리가 좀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때를 놓치지 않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의장에게 금리 인하 압박을 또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또다시 이제 중국 시진핑 주석과 협상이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다시 한번 미국과 중국 간의 이제 협상 중에 노이즈가 발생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추측들이 나오면서 시장 전체에 좀 불안한 그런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요, 자, 저번에도 어제도 한번 찍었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코나아이 다시 한번 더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 지금 어제 오늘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상한가를 쳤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십 점 팔오 퍼센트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문의 문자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문의 문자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사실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더 이상 뭐 설명드릴 게 좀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보고 있는 이 전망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요, 저는 지금 더 치고 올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대선 전까지는, 이 대선 전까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정태주로 많이 봤어요. 정태주면서 이제 미약하게 이제 정책, 정책 관련된 이 정책주가 살짝 섞여 있었는데 이 정태주가 이제 대선 끝나고 사라졌죠. 그러면서 완연하게 이제 정책주로 좀 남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이재명 후보가 그 전에 이제 후보 시절에, 후보 시절에 뭐라 했냐? 자, 지역화폐를 활성화시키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 코나아이뿐만 아니라 웨캡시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지역화폐 관련된 종목들이 주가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흐름 아직까지 계속해서 이어갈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뭐 경기도, 경기도도 그렇고 되게 다양한 데에서 지금 코나아이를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게 스마트 카드 및 그리고 결제 플랫폼으로 지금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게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거래량, 유의미한 거래량 꾸준히 보여줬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월, 오월, 사월이랑 오월 같은 경우는 이 정태주로서 이제 유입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은 현재 지금 최근에 이, 이 거래일 동안 대량의 거래량 같은 경우는 이제는 정책주로 보는 그런 유입이다, 매수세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오늘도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이십팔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었죠. 하지만 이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길게 이제 보이, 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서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 다시 한 번 더 갱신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 더 치고 올릴 건 맞아요. 하지만 지금 추격 매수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크다. 왜 그러냐면은 이 종목 지금 봐보시면은, 자, 차트를 이렇게 봐보드릴게요. 자, 이 종목 너무 급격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튀었죠. 대선 나온다고 하니까 이재명 후보가 대선 후보로 이제 점찍혀지니까 한번 치고 올립니다. 그러다가 또 이렇게 또 조정받다가 또 다시 이제 대선 확보, 이제 유력 후보가 돼버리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아, 이때는 이제 그 탄핵 관련된 거였죠. 탄핵과 그리고 탄핵 성공 그리고 대선 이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지금 주가가 상승 이렇게 특정 특정 이펙트 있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이번 같은 경우는 한번 크게 올렸죠. 근데 약간 비슷합니다. 이 패턴, 이 패턴, 이 패턴 잘 보세요. 지금 이벤트들이 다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때는 계엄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계엄 사태 빠르게 적용이 되고 나서 이 대통령이 그때 당시 윤, 윤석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탄핵 관련돼 가지고 심판을 받는 그런 시기였고요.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을 때 주가가 한번 빵 치고 올립니다. 이재명 관련돼 가지고. 그러다가 또 지지부진하다가 자, 탄핵 성공됐고 탄핵됐고요. 그러다 그런 그리고 대선 후보로 나오자마자 주가가 팡 칩니다. 그러다 또 다시 한번 크게 조정을 받죠. 그러다가 이제 대선 이제 거의 확실시 돼 이제 민주당에서 거의 고정 단일 후보로 이제 되자마자 주가가 또 한번 칩니다. 그러다, 그러다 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대선 정태주로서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다가 대선 전까지는 좀 많이 안 좋은 모습 보여줬죠. 하지만 대선 당선 이후에 이제 정책주, 정책이 또 들어가면서 주가가 빵 치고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패턴들을 봤을 때 분명히 한 번 더 치고 올린 다음에 분명히 조정을 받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격 매수보다는 좀 매수 타이밍 좀 적절하게 잘 보면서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지금 충분히 과열 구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과열 구간이에요. 자, 이 종목이 저, 어, 실적은 실제는 있, 실제 실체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이제 의견을 좀 더 많이 넣어 드릴 거예요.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자, 과열 구간인 건 팩트고, 그리고 그만큼 이만큼 칠만 오천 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십이만 만 이천이백 원 올릴 만한 모멘텀은 단순히 이제 지역화폐 관련돼 가지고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주가 상승이 너무 너무 급등 뭐 급등인 부분도 있었고요. 그러면은 그만큼 뒤에 받쳐줄 만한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직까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지역 화폐 관련돼 가지고 이 지역 화폐 관련돼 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이 추경에 뭐 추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정, 정부 측 움직임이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백 퍼센트 나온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너무 급등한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너무 많이 선반영이 돼 있다. 분명히 지역화폐 관련돼 가지고 이제 정부가 움직이면서 분명히 이제 수혜를 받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이 반영이 돼 있는 부분이다. 과하게 반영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너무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코나아이 뭐 대부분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간단하게 이 회사에 대해서 뭐 말씀드리라고 하면은, 자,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코스닥에 상장된 핀테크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서 스마트 결제 및 이제 결제 플랫폼을 제공을 하는데, 자, 주로 이제 경, 이제 경기도 지역 화폐 다온카드에 좀 많이 사용되는 그런 이제 코나아이죠. 자, 그런데 지금 지역 화폐와 그리고 코나아이 결제 서비스를 통해서 <clears throat> 천육백사십육만 명의 고객과 그리고 연간 십조 원 규모의 결제 금액을 처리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정, 이제 대선 전에는 급등했던 이유는 이제 경, 이재명 후보가 이재명 전, 아니, 그러니까 현재 대통령이죠. 자, 이재명 대통령 관련돼 가지고 이제 정치 테마주로 이제 분류가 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일단 뭐 똑같은 말씀 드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일단 추격 매수는 좀 지양하시면 좋겠다. 그리고 내일, 다음 주죠. 다음 주 월요일 날 좀 시초가 흐름 보면서, 시장 흐름가 보면서 이때 한번 빠르게 판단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는데, 자, 네, 뭐 분명히 다음 주 월요일에도 한번 치기는 올릴 겁니다. 치고 올릴 거긴 하지만 조정될 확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좀 이 부분 잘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좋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최근에 지금 외인과 그리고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좀 눈여겨 보여지고 있는데, 자, 어제 이제 상한가 칠 때도 그 외인과 그리고 기관의 좀 강한 매수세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한 급등을 할 때도 외인과 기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 또한 보시면은 최근에 망 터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뭐 코나아이처럼 이제 정책 정책주들, 정책 관련된 종목도 바닥권에 있는 종목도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보가 없어서 헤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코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코나아이처럼 괜찮은 이제 정책주 관련된 그런 종목들 이렇게 매수 근거와 매수 타임 알려드리면서 추천드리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제 정책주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좋은 종목들도 추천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면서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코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관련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러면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코나아이 관련된 영상 같은 경우는 좀 짧게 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 어제도 찍었던 종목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찍는 게 왜 찍으려고 했냐면은, 자, 많은 분들이 문의사항을 좀 많이 남겨주셨어요. 자, 그중 하나가 무엇이냐, 자, 이 코나아이 관련돼 가지고 매수 타이밍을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제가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웬만하면은 추격 매수 좀 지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단타적인 부분에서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일단은 매수가 있잖아요. 이 매수가는 이 매수가는 이제 월요일 시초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매수가만 일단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왜 그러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방에서 내일, 그러니까 월요일이죠. 다음 주 월요일날 바로 실시간으로 단타 개념으로 해가지고 움직일 거예요. 이 부분은 제가 같이 움직이면서 대응을 해드리는 게 좀 더 빠르고 조금 더 좀 안전하게 대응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자, 제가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방에서 이제 바로 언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테니까요. 자, 이 부분 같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지금 그런 관련된 뉴스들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부 이재명 표 이 차 추경안 착수 하면서 지역화폐 그리고 에이아이 지방재정 포함될 듯, 이런 뉴스가 나왔죠. 오늘 나온 뉴스인데, 자, 그러면서 지금 지역화폐 관련된 종목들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다음 뉴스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한주, 자, 비상경제 티에프는 이로 지시사항 될 것 하면서 지역화폐는 진통제 역할, 여기서도 똑같이 나왔습니다. 지금 지역화폐를 어떻게든 이제 활성화를 시키겠다라는 그런 정부의 의지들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뉴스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다음 뉴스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재명 지역화폐 공약 확대 공약에 코나아이 이틀간 이십오 퍼센트가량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어 정책주로 해가지고 어떻게든 얽혀져 있기 때문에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더욱더 주가 상승할 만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건데, 자, 하지만 그만큼 급등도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코나아이 일단은 실적들 한번 봐보시면 좋겠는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코나아이가 어제 오늘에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상-, 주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러려면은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한 건 이해는 하겠지만, 하겠지만, 자, 임팩트 있는 그런 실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수주나 뭐 그런 것들이 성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과열 구간에 들어와 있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자, 이 종목 같이 이제 좀 괜찮은 종목들 좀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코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이렇게 매수 타이밍, 매수 근거 알려드리면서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러한 도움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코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상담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다양한 자료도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공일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코나아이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더보기 링크에다가 따로 영상 또 남겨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최근에 제가 주식 유튜브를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 영상, 아니, 주식 문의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종목 상담이나 종목 추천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최근에 오늘 같은 경우는 원전과 원전 그리고 에이아이 그리고 아까 여기 보였던 이 지역화폐 관련된 이제 문의 문자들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이제 좀 많이 화, 화제가 되고 있는 그런 섹터들이죠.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도 좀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 좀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주식정보원과 구식 그리고 코인정보원 관련돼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월요일날 제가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린데, 주식정보방에서 자, 여기 우측에 보이는 이 코인정보방 그리고 주식정보방에서 제가 대응을 해드릴 건데, 여기다 무조건 이제 영, 뭐 관련된 자료들도 같이 남겨드립니다. 자, 이 코인정보방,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주식 또는 코인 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원하시는 이제 주식정보방, 코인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참여 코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 코나아이 오늘 영상에서 못 담은 내용들 제가 더보기에 링크에 남겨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